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오라고. 돌아 한 바퀴. 천천히 와. 돌아 돌아. 한 바퀴 돌으라고. 야, 빨리 돌자. 천천히 돌아. 자, 따릉이로
날씨가 장난 아니에요?
자, 이제 가민 샤방라이딩 출발합니다.
대리님 더우실 거예요. 진짜 걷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여기는 동대문 디디피고요. 가민 브랜드샵 있는 곳입니다.
안 입었어?
그리고 오늘은 속도 측정은 가민 포러너 이사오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쳐다봐.
잠깐만, 이거 자동 멈춤으로 해놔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에이에스 받아야 돼가지고
자동 멈춤.
이거는 전에
어, 자동 멈춤. 자동 내 일시정지. 중지시.
이런 거 타야 돼요. 아, 이런 거 입어야 돼요. 진짜 제가 충고드리지만 덥습니다.
됐어. 됐어.
바로
네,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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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동대문 디디피 출발했고요. 어, 자전거 도로 이용해서 가민 브랜드샵 석촌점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자유롭. 네, 좌측으로는 네, 청계천입니다. 아, 신호가 지금 걸렸고요. 아, 여기는 자전거 도로이기 때문에 어, 신호를 건너면 안 되겠죠? 스탑! <laughs> 네, 지금 열심히 페달을 굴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드디어 자전거 도로에 도착했습니다. 출발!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속도를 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으로는 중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와, 중랑천 자전거 길은 처음 오는 것 같아요. 지금 한 오 점 팔 킬로미터 왔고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페달을 굴리고 있습니다. Cadence, cadence 백. 네, 앞에 서포터즈를 추월해 보겠습니다. 어, 옆에, 어, 예. 추월.
토요일에 사람 많았고 진짜 막히네.
네, 튤립이 너무 이뻐가지고 잠깐 내려가지고, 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와우. 네, 개나리 꽃도 피고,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한강 물이 흐르고 있고요. 지금 구 점 칠 킬로미터, 한 육 킬로미터만 더 가면은 도착할 것 같아요. 비록, 어이, 따릉이지만, 어, 현재 속도는 한 이십 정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잘 찍고 있는 거야? 찍는 거 맞아? 지지지, 지지지. 네, 저기 앞에는 고다리, 고대리님께서 어, 열심히 페달을 굴리고 있습니다. 조금 빨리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자자자. 네.
아, 여기 마이크가 손에 가려져 가지고 숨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요. 네, 현재 속도 시속 이십육. 추월하세요. 추월, 추월. 네, 추월. 와우, 자전거가 상당히 멋집니다. 고대리님이 상당히 페달링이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예, 바란스도, 밸런스도 잘 잡고요. 예,
이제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페달링이 상당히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오르막이 되네요.
회전수도 어, 딱 적당한 것 같고.
오르막이 무겁네요.
아, 오르막에는 치고 올라가야 돼. 탄력께서 uphill을 지금 도전하고 계십니다. Uphill. 와, 와, 역시 uphill은 따릉이로는 힘든 것 같아요. 으아, 으아, 아, 엄청, 으아, 으아, 아, 힘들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감성 달라.
어떻게, 어떻게 찍는다고요?
이렇게 들고 들고.
동영상.
아, 좋습니다.
음, 나오셔야.
짠 해야 되는 거죠?
네, 짠 해서 이렇게 딱 손으로.
네. 어떻게?
이렇게 걸려.
어, 엠피 한번 들어주세요. 어?
어떻게?
과장님, 가보세요.
아, 예. 짠 들어주세요. 어, 예, 전화하셨어요?
하나, 둘, 셋.
예.
어, 저 찍으신 거 맞죠?
아, 예, 예.
네, 나 찍었어요.
예.
쉬어.
자전거 엄청 잘 나가요, 이거 대박.
와, 자전거를 지금 뚝섬역 쪽에서 어, 교체를 하고 지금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아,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네, 저쪽에는 오리도 보입니다. 오리. 아, 다들 자전거를 너무 잘 타는 것 같아요. 제가 제일 후미로 쳐졌습니다. 저쪽 좌측, 아니 우측에.
드디어 아, 잠실대교 도착했습니다. 잠실대교로 어, 넘어가서 어, 석촌점으로 가겠습니다. 드디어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자전거 전용 도로라서 어, 자전거를 타고 어, 건널 수가 있습니다. 따릉이. 뭐지? 드디어 따릉이가, 따릉이를 타고 가민 브랜드샵 석촌점에 도착했습니다. 어, 뭐야. 뭔가 험난한데? 어, 와우. 대박이다. 뭐야, 왜 이렇게 험난, 이거 뭐야?
전시대. 학교 전시대요.
와. 드디어 따릉이를 타고 가민 브랜드샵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유, 여기 정신없네. 아, 이십 킬로미터 정도 걸렸고요. 시간은 한 시간 삼십오 분 정도.
고생했다, 따릉이.